박스를 개봉했습니다. 아기가 있어서 칼은 칼질을 미리 해놨습니다. 자, 박스를 열면 자, 주문 확인서가 있습니다. 정은이 나이키 블레이저 미드 사카 245. 자, 주문 확인서가 왔고요. 자, 주황 색깔 예쁜 박스가 있네요. 여기 동그랗게 손잡이가 있네요. 이렇게 열어보겠습니다. 저희 딸아이입니다. 하나 인사해봐. 안녕. 안녕하세요 할 거예요. 자, 여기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흰 게 있군요. 자, 여기 운동화끈이 하나가 왔습니다. 자, 또 열어보겠습니다. 또 긴 게 하나가 더 있고, 자, 드디어 신발이 보이네요. 자, 245인데 커 보이네요. 첫 느낌은. 하얀 부분이 많이 올라와 있고, 자, 나이키가 써 있습니다. 안에 보면은 두 개가 있네요. 코가. 또 목은 많진 않아 보이네요. 또 흰 색깔 운동화끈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자, 또 옆으로 보실게요. 자, 오른쪽 운동화도 있네요. 자, 오른쪽 운동화도 자, 똑같이 앞코가 신기하게 두 개가 있고 목이 상당히 깁니다. 하얀 부분이 많이 올라와 있고, 자, 운동화끈도 두 줄로 해놨군요. 파란색, 빨간색 두 줄로 해놓아 있고, 나이키 모양도 두 개씩, 이쪽에도 두 개씩 상표가 있고, 이렇게 하얀 부분이 언밸런스하게 쭉쭉쭉 올라와 있네요. 자, 한번 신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끈을 이만큼 풀었는데도 안 들어갑니다. 여기서 이 부분에서 자꾸 발이 걸립니다. 잠시만요. 더 기다려주세요. 신발 신기가 참 어렵네요. 새 신발이라 그런가 역시 표피가 되는 일은 모두 험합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저희 딸입니다. 한 인사. 드디어 신발을 신었습니다. 이 끝내 여기 하나를 풀어서 신었습니다. 이런 거요. 많이 올라와서 거의 복숭아뼈를 훨씬 가리고 발목 부분은 더 가려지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거를 수시로 신을지는 참 의구심이 드는데요. 우선 신발은 벗고 신기가 불편해야 되는데 그래서 슬리퍼를 신는 사람으로서 참 고민이 되네요. 이만큼 끈 이만큼 풀렸는데도 벗기가 힘듭니다. 자, 저희 딸 신발입니다. 커플로 신을 예정입니다. 한 인사하세요. 안녕. 사랑합니다, 이자니. 사랑합니다.